일본의 최북단 홋카이도 삿포로. 눈의 왕국이라 불리는 삿포로는 무려 5월까지도 벚꽃을 볼 수 있는 거로 유명한데요. 그중에서도 벚꽃 명소의 투톱으로 꼽히는 곳은요. 봄만 되면 분홍분홍 스포츠로 변신하는 홋카이도 신궁과 마루야마 공원입니다. 도심에서도 멀지 않고요. 찾아가는 방법도 아주 쉽습니다. 두 곳 모두 지하철 도자이선 마루야마 공원역에서 도보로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. 먼저 홋카이도 신궁에는 약 1,400그루의 벚꽃나무와 250그루의 매화나무가 어우러져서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. 이곳의 경내를 걷다 보면 봄바람 휘날리며
나 진짜 바보인 줄 알았어. 진짜 바보 있잖아.
벚꽃이 피었습니다.
요새 노래가 잘 안 돼요. 네. 자, 아무튼 이렇게 흩날리는 벚꽃잎이 이 노래 그대로 순간 바람결에 떨어지는 꽃잎이 마치 분홍색 꽃바람을 보는 듯하답니다.
그렇네.
그리고 홋카이도 신궁에서 절대 놓칠 수 없는 게 또 하나 있는데요. 바로 Made in 삿포로. 경내 매화나무 열매로 담근 수제 매실주입니다.
술맛 나겠다.
그죠? 저 풍경 보면서 저
풍경을. 그럼요.
네, 풍경이 안주죠.
날씨에.
자, 일본의 벚꽃놀이 문화 조금 특별합니다. 하나미라고 불리는 이 일본식 꽃놀이는요. 벚꽃이 활짝 핀 벚나무 아래 옹기종기 모여 앉은 다음에 저렇게 부어라, 마셔라, 구워라, 먹어라 하면서 떠들썩하게 봄을 즐기는 겁니다.
이야. 잔치네.
일본 영화 보면 다 저러잖아요.
네. 정말 독립이 시급하지 않습니까?
그 사케 대병을 들고 와가지고.
그러니까.
대박이다.
자, 그리고요. 홋카이도에서 만날 수 있는 꽃, 벚꽃이 다가 아닙니다. 홋카이도 중부의 BA 후라노 지역은요. 보랏빛이 출렁이는 라벤더를 비롯해서 다양한 꽃을 만날 수 있는 꽃의 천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
이야. 네덜란드 아니야?
뽀샵 아닙니다.
와.
그중에서도 6, 7, 8월 여름 시즌에 가시면요. 홋카이도에서 가장 유명한 라벤더 농장 도미비팜을 갈 수가 있습니다. 이곳은 10만 제곱미터, 무려 축구장 13개 크기의 빼곡하게 피어난 보랏빛 라벤더 꽃 무리가 정말 CG 같은 풍경을 빚어내는데요.
저도 사실 8월 중순에 이제 저 소영 씨랑 갔었는데 저기 이제 절정을 지났다고 해서 못 가서 좀 아쉬웠거든요.
응. 안 갔던 우리랑 똑같은 거네요.
예.
예. 못 본 거 아니야.
<laughs> 자, 그리고 요거까지 알아두시면 좋습니다. 후라노의 도미비팜으로 가려면요. 삿포로역에서 6월부터 9월까지 여름 한정으로 운영되는 후라노 라벤더 익스프레스를 타고 후라노역에 내린 다음에 비에이 언덕과 후라노 분지를 달리는 관광열차 노로코호를 이용하면 되는데요. 이 노로코호의 특징은 예쁜 꽃 풍경을 볼 수 있는 장소에서는 일부러 속도를 늦춘다고 합니다.
자, 그래서 라벤더밭 가까이 달릴 때면 향긋한 꽃향기가 코를 찌르는데 딱 이 계절, 이곳에서만 느낄 수 있는 호사인 거죠.
어.
또 도미삐 팜엔 라벤더 소프트 아이스크림과 라벤더 벌꿀 푸딩 이 두 가지가 아주 별미라고 합니다.
꽃 보면서 벤치에 앉아서 저거 싹 빨면 그게 그렇게 맛있대.
맛있겠네. 그냥 라벤더 세상이네, 그냥.
그래요? 예.
응?